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8번이고요. 이제 다음 시간까지 하면 중급이 마무리됩니다. 그러니까 중문은 조금 이 정도 느낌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중문이 문제가 두 문제면 다 중문입니다. 얘도 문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알아본다고 하면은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요거를 영상 찍었었는데 이제 여기 보면은 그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생각해 볼게요. 사라아라이, 사라아라이라고 해서 사라가 뭐냐면은 접시예요. 접시. 얘는 아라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씻는 거예요. 이게 아라우가 씻는 거잖아. 그래서 그냥 그거의 명사형 씻기, 마스가 끝났죠. 그러면 접씻기, 이건 무슨 뜻이에요? 설거지예요. 설거지. 자, 1시간, 이건 알바인 것 같아요. 1시간에 1000엔이에요. 1000엔을 가져가요. 근데 얘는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금요일까지 일해서 몇 시간인 거야? 오후 5시부터 12시까지 일해요. 총 몇 시간 하는 거예요? 몇 시간 하는 거지? 5시부터 12시. 5시부터 12시. 그러면은 보통이면은 뭐 해봤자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1시, 아니야. 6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10시, 7시간이라는 거죠. 그죠? 토요일하고 일요일 볼게요. 토요일하고 일요일을 보면은 토요일에 이건 여기까지가 토요일이고요. 여기까지 일요일이라는 뜻이에요. 10시부터 2시까지래요. 근데 오전 10시부터 시작해서 오후 2시까지라는 거예요. 제가 중급인은 천천히 설명할게요. 오후 5시부터 시작해서 12시까지라는 거죠. 그럼 얘를 환산해 보면은 10시부터 2시, 그러면 11시, 12시, 1시, 2시, 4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5시부터 12시 똑같아요. 7시간 똑같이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1시간에 1,000원을 받아요. 1시간에 1,000원을 받으면은 이런 얘기 나올 수 있겠죠. 1시간에 1,000원을 받으면 몇 시간에 몇 원 받는지, 총 얼마 받는지. 얘네 보통이면은 7,000엔을 받아요. 그럼 얘 이러면은 얘는 거기에 4시간을 일하면은 4시간 일하면은 4시간 일하고 몇 시간 일해요? 7시간 일해요. 그럼 몇 시간 일하는 거예요? 110시간. 아니, 그러니까 지금 4,000 했다가 그럼 1,100엔을 받아요.
그 얘는 1800엔을 받아요. 이 일을 하면은 1800엔을 받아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일하게 된다고 하면은 1800, 18,000원을 받아요. 18,000원. 4시간 일하고 7시간 일하고, 그죠? 그렇게 일하게 됩니다. 이거 맞나? 7,000. 아니지, 아니지. 18,000이 아니지. 야야, 미쳤나봐, 한진아. <laughs> 아, 확실아. 너 왜 그래? <laughs> 이거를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이걸 계산해주면요. 8에 1에 0, 0. 8,100엔. 얼마 받는 거야? 81만원 받는 거예요. 아, 81,000원 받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하는 거. 자, 10인 점원인데 1시간에 1,200원이야. 1시간당 1,200엔을 받아요. 그렇게 된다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해요. 그쵸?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받아요. 그러면은 오전이에요. 오전. 사실은 요거 오후 일당을 계속 이게 몇 가 오하든 아니든 상관없이 얘를 얼마나 받는지를 보겠습니다. 오후 11시부터 시작해서 오전 6시까지. 몇 시간? 12시, 1시, 2시, 3시, 4시, 7시간 일하는 거죠. 12시, 1시, 2시, 4시, 12시, 1시, 2시. 맞네, 맞네. 7시간 일하는 거야. 그러면은 1시간에 이거 얘기하니까 1200에다가 우리는 1시간이니까 7시간이 일해요. 그래서 8,400. 그애는 8,400엔을 받습니다. 총 금액이. 얘는 뭐에? 1시간에 15,000원을 받아요. 1시간에 15,000엔을 받아요. 그럼 한 월수금을 일해요. 그래서 9시, 10시, 11시, 12시, 1시, 2시가 10시, 11시, 4시예요. 4시간, 4시간. 그럼 1,500엔에다가 4시간 일하니까 5, 4, 20, 6,000. 예. 4시간. 0, 0, 그리고 5, 4, 20, 6,000. 6,000을 받네요. 얘는 6,000을 받아요. 아, 그래. 얘는 6,000엔을 받는구나. 얘는 이제 점원을 얘기하고 얘는 접수처예요. 우케츠케는 약간 좀 받아가지고 붙여놓는 애들. 그러니까 접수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접수한 애들은 하루를 뜻해요. 9시부터 6시까지. 9시부터 6시까지면은 9 to 6. 몇 시간이에요? 9시간이에요. 토요일, 일요일이기 때문에.
1시간을 빼요. 그럼 8시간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8시간을 일하고서 7,000엔을 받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그럼 하루에 7,000엔, 그럼 얘는 그대로. 근데 여러분들이 근데 이거 계산했을 때, 아, 이렇게 계산했는데 또 문제점이 있어요. 자, 얘는 며칠이에요? 5일을 일해요. 5일을. 얘를 하는 순간부터 얘는 곱하기 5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는 그냥 하루하루 해서 해도 돼요. 왜? 얘는 3,500인가? 3500, 7,000, 3,500이요. 35,000 냈다가 얘를 해주니까, 그러니까 35,000 했다가 11,000을 하면은 1만, 하나, 둘, 셋, 넷, 0, 0, 0, 0, 1, 6, 3610. 그러니까 36100이 최종 얘가 받는 금액이에요. 자, 얘는요? B는요? 이거가 문제가 나오니까요. 제가 이렇게 문제 한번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문제 풀면 되게 쉬워요. 얘는 1시간에 요거 받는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럼 8,400에다가 얼마를 받아요? 그쵸, 8,400인데 그걸 주 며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시간마다 그런 건 하루 일당인데 그거를 5번 한다는 거예요. 0, 0, 5, 4, 20, 8, 8, 8, 5, 8, 5, 8, 8, 5, 40. 42,000원 이렇게 받아요. 하루. 그러니까 얘 일하게 된다면은 얘는 뭐예요? 6,000이죠. 1시간에 15,500 월수금이래요. 그 얘는 하루에 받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요건데 요거를 3일 동안 일해요. 그러면 1,800 18,000, 18,000, 6,000이 이렇게 되네요. 얘는 토요일을 두 개죠? 그러면은 이렇게 받게 됩니다. 이렇게 받게 돼요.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일주일 바이트를 한 경우, 바이죠. 경우 正しいものはどれですか 적절한 그러니까 바른 것은 무엇인가요? D의 仕事를 D の仕事は G の仕事は働いている時間が一番短いです라고 해요. D의 仕事는 일하고 있는 시간이 제일 적어요. 자, D의 仕事가 제일 적어요. 일하고 있는 게. 얘 몇 시간이래요? 9시간이래요. 얘 제일 길잖아. 얘 몇 시간이래요? 4시간이래요. 얘는 7시간이라고? 7시간이래요. 이거 해도 7시간이에요. 그쵸? 얘가 일하는 시간이 제일 길어요.
땡, 틀렸습니다. D の仕事は1時間でもらえるお金は B の仕事より安いですか A の仕事より高いです. 이거를 했을 때는 이거를 끊어요. 그리고 보다를 몇 개고 그다음 A の仕事. 그러면은 D의 仕事라고요. D의 仕事. 그럼 D의 仕事를 보는 거예요. 그럼 D의 仕事를. 그럼 D의 仕事를 보게 된다고 하면은 D의 仕事에서 받을 수 있는 돈이라고 얘기해요. 돈은 몇이에요? 14,000이죠. 그럼 14,000을 1시간으로 받을 수 있는 거. 얘 1시간으로 받을 수 있는 건 뭐예요? 1시간으로 받을 수 있는 거. 그 7,000에다가 지금 뭘 나누면 돼요? 8시간으로 나누면 돼요. 8, 8에 64. 그 얘는 600이 남아요. 8, 7에 56. 그럼 40이 남아요. 8, 5, 40, 875가 나와요. 1시간을 받을 수 있는 것은 875엔입니다. 1시간을 받을 수 있는 것은 875엔. 그쵸? 근데 B의 仕事より B를 보실게요. B의 1시간으로 쓰는 것은 1200입니다. 얘보다는 싸요. 맞죠? 여기까진 맞아요. 하지만 A보다는 高い 비싸요. A의 1시간으로 일을 쓰는 것은 몇이에요? 1000입니다. 얘보다는 1000. 그러면은 얘가 현저히 싸죠. 875니까. 그럼 얘는 틀린 거예요. 왜? 싸요. 똑같이 싸요. 그래서 D가 1시간에 일을 쓰는 게 되게 싸죠. 좀 뭔가가 이득을 보는 느낌. <laughs> C と D의 仕事をすれば B の仕事よりお金をたくさんもらえる. C하고 D 일을 해요. C를 한다면은 18,000엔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D를 받으면 14,000원을 받을 수 있어요. 얘 두 개 합치면 뭔지 아세요? 200에다가 220이야. 2200. 아니지. 아니, 3, 3000, 3200이 되죠. 3200엔. B의 仕事의 B는 뭐예요? 그럼 B? 4200. 4200. B는 4200을 받아요. 총하면은. 그러면 뭐가 돼요? 얘 요리 많이 받아요? 적게 받죠. B가 되게 많이 받아요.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해 줘야 돼요. 땡 틀렸어요. 정답 그래서 4번입니다. <laughs> 네. 왜 4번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 4번이 정답입니다. 소거법에 의해서. 그럼 볼게요. 자, 어느 仕事가 제일 돈을 받을 수 있어요? 돈을 뭐가 제일 많이 받아요? 어떤 일을 하면은 돈을 제일 많이 받을까? どの仕事が一番お金をもらえますか?
자, 돈을 많이 여기서 어떤 일을 하면 되게 많이 받냐면은 A를 하면은 36,100원을 받아요. 36,100원. 맞아요? 맞아, 틀려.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얘가 7시간이고 5일이면은 4, 7,000, 35,000. 그쵸? 35,000을 받고 얘는 4,000 했다가 7,000이니까 8, 9, 10, 11, 12, 13, 14, 8, 9, 10, 11, 8, 9, 10, 11. 그러면은 1, 1, 하나, 둘, 셋. 1, 1, 하나, 둘, 셋. 아, 야, 잘못 계산했다. 내가 잘못 계산했다. 맞아. 46,000이네. 그쵸? <laughs> 46,000입니다. 46,000입니다. 네. 그러면은 46,000입니다. 네, 제가 A를 잘못 계산했어. <laughs> 나 계산 되게 약하거든. 근데 감사하게도 여기 A라는 말이 없어서 그래요. 자, 볼게요. B의 시고또 B를 일을 했어요. 할 경우 B의 일하면은 42,000을 받아요. B와 D의 일을 했어요. B와 D를 일을 했는데 B와 D의 일을 했어요. B와 D. B는 몇이에요? 42,000. 42,000. 맞아. 42,000이네. 42,000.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얘랑 또 D를 볼게요. D를 보면은 14,000. 얘를 합쳐야 되는가? C와 D를 볼게요. C와 D를 보면은 내가 아무리 봐도 C는 18,000이거든요. 6,000에서 3번이라니까. 6,000, 6,000, 18,000 했다가 얘를 18,000 했다가 만 몇 천이지? 4,000. 자, 얘네들이 합쳐볼게요. 얘네들이 합쳐보면은 18,000 했다가 14,000을 합치면은 32,000입니다. 그러면은 제일 많이 받는 거는 얘가 아닌가요? 얘라면 5가 되고 얘는 6,000이 되니까 이건 3번이죠.
근데 왜 답은 1번으로 냈을까? 제가 잘못 풀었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 A를 한다면은 1,000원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7,000을 받아요. 근데 그게 5가 되니까 이렇게 돼요. 35,000원. 토요일 일요일이잖아요. 토요일 일요일이면은 하루하루 일하면 토요일 일요일이 얘가 토일 아닌가? 저렇게 해석하면 안 되나? 만약에 이게 내가 잘못 해석하고 있으면 좀 알려주면은, 아, 이게 두 번 한다는 건가? 그쵸? 토요일에 얘 하나 하고 일요일에 얘 하나 하고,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해석해 보면은 얘가 그러면은 하나 더 해야 돼요. 그러면은 토요일에 이 정도 일하고 일요일에 이렇게 일하게 된다고 한다고 쳐보세요. 그럼 얘는 총 일요일이니까 얘가 두 개 돼서 22,000이 돼요. 그러면은 얘가 여기다가 얘를 더 하나 더 더해야겠죠. 그러면 7, 아까 전에 이거 하나 더 아니고 6. 그럼 뭐가 돼요? A가 맞아. 그럼 그렇게 따지자면 A가 맞아요. 그래서 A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잘못 해석했네요. A가 맞습니다. 왜냐면은 얘는 46,000원이 아니라 거기다가 얘를 더해야 되니까 5,007, 이렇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요게 맞는 것 같아. 얘 6이고 얘는 7이니까 A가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이걸 답을 지금 봤거든요. 1번이네요. 그래서 왜 1번인가 봤더니 토요일에 각각 일요일에 토요일 일요일에 요건 것 같아요. 제가 잘못 봤어. 내가 잘못 봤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실수가 조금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네. 이걸 왜 4번이 답인지 알을게요. 3만원 이상 받을 수 있는 것이 A하고 B의 시고토를 할 때예요. 그 여러분 3만원 이상을 받을 수 있는 거. 3만원 이조 뭐라 이러고 또 데키루가 데키루는 A가 B가. 그러니까 A인가 B예요. 그러면 A를 볼게요. A를 보면은 57,000원. 3만원 이상 받을 거죠. B를 볼게요. B를 봤더니 42,000원. 오케이. 42,000원이 맞네요. 전 3만 이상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답인 거예요. 조금 어려웠죠. <laughs> 저도 요런 숫자 나오면은 저도 굉장히 싫어져요. 아까도 얘를 잘 보고 왔어요. 숫자 있으니까 내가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 되는 거야. <laughs> 근데 이것도 익숙해지면 익숙해지는 거죠. 글만 읽다 보니까. 다음 시간에는 그래서 요 얘기 나올 거예요. 카레에 대한 내용 마지막입니다. 진짜 이런 거 읽을 때, 이거 읽을 때 뭐랄까 글만 있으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 숫자 하나도 없으니까 너무 기분 좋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올 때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옆에다가 적어 놓으면서 접식기 뭐 이런 식으로 몇 시간 일하는 거, 한 하루 일할 때는 어떤 건지 이런 거 다 체크해 보면서 이런 식으로 저는 나누기까지 했잖아. <laughs> 나는 이런 거가 나올 것 같으면서 하니까 딱 정해놓고 보니까 문제가 그대로 대입해서 풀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의 팁이 하나 있어요. 첫 번째, 근무 시간. 두 번째, 근무 시간 하면은 이걸 다 했을 때, 일을 했을 때 일당을 보거나, 그치? 일당을 보거나 주당을 보는 거야. 주만 다 주했을 때, 이걸 일했을 때, 이 일을 했을 때. 세 번째는 그래서 그리고 앞에 한 시간이면 한 시간으로 계산했을 때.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보통이면 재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랑 똑같이 실수하지 말아주세요. 하다 보면은 요거 요렇게 나오면은 토요일에 이거, 일요일에 요거야. 그러면은 얘는 요거 두 개를 더하면서 곱하기 두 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혹시 따라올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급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렇죠. 그럼 우리가 20번을 한번 다음 시간에 한번 해석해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장문으로 갈 거예요. 장문은 4개, 문제가 4개가 있고요. 1번은 지구온난화에 관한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자, 왜 설명하냐면은 다음 시간에 이 두 개를 같이 묶어서 할 거예요. 아니. 다음 시간 요거하고 1번하고 그다음 2번하고를 조금 묶어서 진행을 한번 해보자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장문 같은 경우는 조금 하나 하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하나 하는데 진짜 엄청 오래 걸려서 두 개 묶어서 하기엔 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데 오늘 거 꼭 복습을 해주세요. 오늘 모르는 단어 없었죠? 쉬운 단어인데 뭐 때문에 어려웠어요? 여기서 시간 많이 하면 숫자, 수 계산. <laughs> 암산 안 되는 사람들은 여기서 조금 빨빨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나처럼. 그리고 요거 모르는 사람. 나 같은 사람. <laughs> 이거 틀릴 확률 높겠죠, 그쵸? 다른 건 다 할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이런 문제 좀 어려워. 숫자 나오면 머리가 너무 아파. <laughs> 그래서 계산 잘하고 암산 잘하고 막 그러면 되게 좋겠죠, <laughs> 이 문제는. 그래서 이게 다 하고 나니까 제일 쉬워지는데 저 A 때문에 조금 헷갈렸지만 근데 내가 A를 몰랐어도 요 1번은 풀 수 있어. 왜? A가 아니더라고 C, D로 다 판단되니까. 얘는 뭐예요?
내가 얘라고 생각하는데 얘는 또 변수가 있는 거죠. 답을 안 봤으면 저는 이거 몰랐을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좀 자신 가지고 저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저도 모르는데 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해주고요. 여기까지 했습니다. 안녕.